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익 계산서를 볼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어떤 기업이 앞으로 현금을 어느 정도 창출할지를 예측하기 위해서 매출과 비용을 예측해야 되는데요. 요것들을 예측하는데 힌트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과거에 이 회사가 얼마나 돈을 잘 벌었는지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손익 계산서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손익 계산서를 볼 때 이제 다른 건 다 좋은데 좀 유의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아래 두 가지 사항을 꼭 명심해야 돼요. 하나는 손익계산서는 과거의 정보라는 겁니다. 따라서 미래의 수익력을 예측하기 위한 힌트 정도로만 취급해야 되지, 추세를 단순히 그대로 이제 갈 것이라고 안일하게 믿는 건 잘못된 사고죠. 그리고 두 번째로 각 항목은 자의적으로 축소 혹은 과장되었을 수 있다 입니다. 따라서 각 항목의 진정한 값이 얼마일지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따져봐야 합니다. 요거는 뒤에서 예시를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 유의사항이 왜 중요하냐라고 하냐면 예시가 하나 있어요. 탈 에듀케이션이라는 이 중국 기업인데요. 과외 같은 과외 플랫폼 기업이에요. 근데 이 기업이 미국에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요걸 보면은 됩니다. 뉴욕에 상장돼 있어요. 뉴욕 증권거래소에. 근데 매출이 10년간 연평균 40%씩 성장을 했어요. 2010년부터 2021년까지 쭉 성장을 했습니다. 40%씩 성장하는 기업은 정말 드물거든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40%까지는 달성하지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아마존도 굉장히 꾸준히 오래 성장을 했지만 이 40%까지 달성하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겁니다. 근데 2020년을 기점으로 2021년에 떨어지고 2022년에 엄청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사실 손익계산서 과거만을 딱 봤을 때 2020년도까지만 보면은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예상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정말 아니라는 생각인 거죠. 왜냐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 이유가 뭐였냐면 뭐 국내에서 예측을 해보면 사실 뭐 주요한 이제 뭐 사업체를 다른 곳에 매각을 했다. 매출의 대부분을 견인하고 있던 사업체를 다른 데에 매각을 했다. 아니면 뭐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됐냐? 중국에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학습에 대해서는 이 사교육 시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시켰어요. 사실 제가 정확히 알아본 건 아니지만 이미 불법이었대요. 근데 그 불법을 이제 그 제재를 그렇게 강하게 하지 않아 가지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던 거라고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제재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이 회사는 더 이상 기존의 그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돈을 아예 받을 수가 없게 됐어요. 돈을 받는 순간 감옥에 가야 되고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이제 교육만 남고 다른 원래 대부분의 매출을 나던 초중고등학교 교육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만큼 매출이 떨어지게 됐어요. 심지어 적자를 봤습니다. 이제 이 최근 여기 그 정점을 찍는 이 시기를 보면은 이 회사는 흑자 회사예요. 아, 흑자까지는 아니군요. 근데 뭐 흑자가 된 적이 있네요, 여기. 요 뒤에서 뒤로 보면은 더 이제 높을 수도 있어요. 그 이 영업이익률이. 어쨌든 이렇게 그렇게 막 적자를 보지 않고 있는 회사였는데 이때도 근데 매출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죠. 네. 그리고 이제 적자도 커지고 뭐 아주 다른 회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 케이스를 보면은 저희가 알 수 있죠, 하나. 절대 요 과거를 단순히 추세만 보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이런 식으로 정부의 규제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기존의 사업의 수익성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 요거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사가 완전히 사업을 하지 못하게 됐다 보니까 주가도 고점 대비 제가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50분의 1 토막이 났어요. 다시 말해서 거의 4년치 월세를 투자했다면 지금 하루, 아, 그러니까 한 달치 월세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0분의 1 토막이 됐다는 게. 말도 안 되게 많이 떨어진 거죠. 사실 정부의 규제나 뭐 이런 것만 없었어도 꾸준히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었다고 봐요. 근데 어, 네. 이런 규제로 인해서 사업을 하지 못하게 됨으로써 완전히 다른 기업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성인을 대상으로 한 이제 서비스는 제공할 수 있다 보니까 어, 아예 파산으로 가거나 아니면 사업 자체가 망하는, 청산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는 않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그쪽으로 유지를 하면서 피봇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유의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 해봤고요. 아주 이제 뼈저리게 실제로 여기 투자를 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아주 뼈저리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직접 이런 손해를 보지 않고 간접 경험을 통해서 어, 배우는 게 훨씬 좋겠죠.
네, 다음으로는 이 두 번째 유의사항에 대한 예시예요. 이건 좀 과거 예시인데 증권 분석 책에 나와 있는 예시예요. 1932년에 이제 American Machine and Metal이라는 회사에서 매출 채권과 재고 자산을 과도하게 상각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원가가 인위적으로 낮춰졌고 이후 연도의 이익이 그만큼 부풀려진 경우가 있었어요. 요거는 쉽게 말하면 이익잉여금을 이익으로 치환하는 행위와 같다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이익이, 잉여금이 감소한 것은 이게 왜 얼마나 악질적인 거냐면 이익잉여금이 감소한 것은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이익이 증가하면 주가와 최고 경영자의 보수 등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이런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년에 퇴임을 하는 경영자가 있다고 한다면 이제 임기가 끝나는 경영자고 그 사람은 더 이상 임기를 연장하고 싶지 않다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 경영자는 이기적으로 완전히 그냥 그 자기가 마지막에 보수 이제 산정하는 그 계약에 맞춰서 최고의 보수를 받기 위해서 마지막 연도에 모든 그 이익을 다 몰아가지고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은 그 전 연도까지는 계속 재고자산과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가를 엄청나게 낮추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엄청나게 높은 이익을 내면서 본인의 보수를 잔뜩 가져갈 수 있게 되겠죠. 뭐 대부분의 이제 많은 경영자들은 이런 경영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좋은 경영자로서 계속 다른 뭐 임기가 연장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좋은 기업에 들어가서 경영자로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악질적으로 이런 걸 하는 경우는 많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종종 있다라는 걸 꼭 저희가 유념을 해야 되고요. 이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각 항목의 진정한 값이 얼마일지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좀 정말 악의적인 그 회계 조작으로 볼 수 있는데 사실 이게 그 제재가 어려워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감가상각 상각비를 감소시키는 시키면 대중이 이런 조작을 거의 인식을 하지 못하는 데다가 전문가조차도 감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사업에서 그 어떤 사업마다 이게 너무 감가상각하는 이제 정도가 다 너무 다르고 그리고 그 사업 도메인에 대해서 깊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지 않는 한 어, 이 적당한 상각비가 어느 정도냐에 대해서 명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입법당국이나 증권거래소에서도 제재를 쉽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제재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실상 악의적인 회계 조작인데도 제재나 이런 것들을 좀 피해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이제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위험한 요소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이 실제 그냥 거기 적혀있는 숫자 값을 그대로 믿는 게 아니라 이 숫자가 어떤 식으로 산정이 됐고 감가상각비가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면 감가상각비가 지금 정상적인 수준으로 이루어진 것인가, 너무 과도하게 되거나 너무 적게 된 건 아닌가에 대해서 따져봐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손익계산서를 이제 보고 미래의 매출과 비용을 예측하기 전에 이 손익계산서가 갖고 있는 위험, 우리가 좀 유의해야 되는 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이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실제로 매출과 비용을 좀 예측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